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 와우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이 풀업과 친업에 대해서 가르쳐 줄 거야. 이제 이게 논란이 정말 많은데 이제 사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뭐가 더 딱히 좋다고 할 수는 없는 부분이야. 그냥 다른 근육이 쓰이고 근육 불균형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 친업과 풀업 둘 다 해주는 게 좋거든. 먼저 풀업과 친업의 차이점에 대해서 가르쳐 주자면, 일단 친업은 손바닥이 내 얼굴 쪽을 향하도록, 그리고 어깨 너비 정도로 잡고, 그리고 풀업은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도록, 그리고 어깨 너비보다 좀 더 넓게 잡아주는 게 특징이지. 그래서 친업의 경우 소위 알통이라고 불리는 이 상완 이두근이 더 많이 쓰이고, 이 풀업의 경우에는 팔 외측에 붙어있는 이 상완근이나 상완 요골근이 더 많이 쓰여. 그리고 친업의 경우에는 끝까지 당기더라도 이 날개뼈가 뒤로 충분히 후인되지 않기 때문에 이 능형근 운동이 덜 되는 대신 이 광배근의 수직 섬유들, 그러니까 즉 광배근 바깥쪽 근육들이 발달되고, 이 풀업의 경우에는 후인, 그러니까 즉 날개뼈가 쫙 조여지기 때문에 이 능형근과 광배근 수평 섬유들, 즉 위쪽 광배근이 발달되는 게 특징이야. 그러면 어깨가 넓어 보이기 위해서는 친업을 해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사실 친업만 하게 되면 여러 가지 근육 불균형도 생길 뿐만 아니라 이 광배근의 근섬유들이 불균형하게 발달되면서 이 운동 능력들도 떨어지게 되겠지. 즉 풀업만 매일 훈련하는 사람보다 풀업과 친업 둘 다 병행하면서 이 하는 사람이 더 턱걸이도 잘하게 되고 이 등 근육도 더 발달된다는 거지. 그러니까 더 이상 뭐가 낫다 안 좋다 하지 말고 이 둘 다 해주는 게 최선의 방법이야. 자, 그리고 이제 팔을 다 펴야 좋은 건지 덜 펴야 좋은 건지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많은데, 이제 풀업 같은 경우에는 데드 hang, 그러니까 쭉 끝까지 펴주는 게 좋고, 이 친업 같은 경우에는 다 펴지 않고 실시하는 게 좋아. 왜냐하면 친업은 전후 움직임이 많이 나타나는 동작으로 이 팔을 완전히 펴주게 되면 불필요한 움직임, 그러니까 즉 몸이 앞뒤로 움직이면서 그 과정에서 중심을 잡기 위한 이 기타 근육들의 참여도가 높아지게 되지. 즉 등 근육의 집중이 확 떨어지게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차라리 등 근육을 위해서라면 이 작은 가동 범위가 더 낫다는 거지. 이 반대로 풀업은 불필요한 움직임이 훨씬 적기 때문에 이 데드 행으로 하면 더 많은 가동 범위로 더 강하게 등 운동을 시켜줄 수가 있겠지. 좋았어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
요호호!